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빽가입니다. 저는 지금 비밀의 숲에 와 있습니다. <laughs> 저희가 알고 있는 캠핑장인데요. 보시다시피 아무도 없습니다. 저희밖에 없고요. 안전하게 오늘도 캠핑을 하기 위해서 저희만 오늘 캠핑을 하는 곳이라는 거를 이제 체크를 하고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희가 2021년 새해 첫 캠핑이거든요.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일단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이 산에 이 숲으로 캠핑 오는 게 사실 쉽지도 않고, 이런 숲에 허가받은 캠핑장이 몇 군데 안 남았거든요, 이제. 그래서 약간 설레이는 마음으로 하러 왔고요. 오늘 또 오는데 눈이 또 보슬보슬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숲이라 모르시는데 나가면 눈이 엄청나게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겨울 캠핑, 눈까지 오는 정말 아름다운 캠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럼 오늘 저와 함께 캠핑을 가 보시죠. 후!
네, 여러분, 저는 세팅을 마쳤습니다. 사실 제가 노나돔 처음 출시했을 때부터 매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footprint 처음 설치해 봤는데 바로 구매하러 <laughs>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너무 아늑해요 진짜. 이런 느낌이구나. 물론 사실 이 동계 때 이 footprint가 굉장히 그 한기를 많이 막아주는 큰 역할을 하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뭐, 난 괜찮아 괜찮아 했었는데, 사실 오늘 지금 저희가 오늘 일기예보를 보고 왔는데 오늘 내일 서울 날씨가 영하 18도라고 합니다. 이곳은 아마 산이고 하니까 더 아래로 떨어질 거예요. 영하 20도 이상 아래로 떨어질 텐데, 그래서 사실 그 어떤 사실 아늑함보다는 진짜 방한을 위해서, 예, 동계 이 안전을 위해서 footprint를 설치를 했는데 너무너무 아늑하고요. 오늘 제가 갖고 온 거 좀 보여드릴게요. 우선 코트에다가 코트 워머를 씌웠어요. 네, 그래서 좀 더 따뜻하게 오늘 또 느낌도 더 뭔가 이 footprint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네, 그 앞에 필요한 것들 두려고 오테이블을 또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선셋 체어지만 선셋 체어 위에다가 이렇게 또 시트 워머를 씌워서 따뜻하게 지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라지랑 가장 중요한 우리 난로, 2020년 우리 파세코와 헬리녹스의 콜라보레이션 난로까지 따뜻한 캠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팅은 끝이 났고요. 이제 뭘 해야 될지 아시죠? 배가 고픕니다. 밥을 먹어야 할 것 같은데 천천히 이제 식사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캠밥 백선생. 캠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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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밥. 네, 캠밥 백선생의 빽가입니다. 자, 지금 김 나는 거 보이세요? 서울 날씨가 영하 10도 아래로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체감상 여기는 영하 15도에서 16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스키야키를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쭈유라고 하죠. 그 스키야키, 일본의 전통 그 달달한 그 소스에다가 채소와 고기를 끓여가지고 노른자에 찍어 먹는 그런 요리인데요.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건강식이에요. 그러니까 샤브샤브랑 비슷한데 조금 더 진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겨울철 별미로 제가 지금 굉장히 좋아하는 음식인데 스키야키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재료 보여드릴게요. 알배추, 숙주, 버섯, 양파, 두부, 대파, 쑥갓, 뭐 요 정도입니다. 그리고 노른자만 필요해요. 그리고 시중에서는 스키야키 소스를 판매를 해요. 없으신 분들은 뭐 미림, 간장, 설탕 해가지고 간 맞추셔도 되고, 근데 저희는 그냥 판매하고 있는 소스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소스에다가 물 붓고 그냥 끓여서 먹기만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뭔가 좀 화려하긴 한데 굉장히 간단하고 그리고 건강해요. 자, 그리고 또 한잔 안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제가 겨울철에 즐겨 먹는 술이라고 하면서 알려드렸던 소주와 녹차 소주. 네, 이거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래갖고 요거를 오늘 또 준비했습니다. 따뜻하게 좀 속을 좀 달래고 싶어갖고 이건 미리 올려놔야 되니까, 자, 소주를 드실 만큼 주전자에다가 부어주십니다. 그냥 전 난로 위에 올려놓을게요. 난로 위에 올려놓고 그냥 끓이겠습니다. 끓다가 김이 나기 시작하면 그때 이 녹차 팩을 넣어주시고 은은하게 10분 정도만 풀어주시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그러면 한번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냄비에 재료를 담고 물을 부어주십니다. 지금 재료들이 살짝 잠겼어요. 그 다음에 소스를 부어줍니다. 이거를 뭐 만드셔도 되고 귀찮으신 분들은 시중에 있는 거 사셔도 됩니다. 불을 켜주십니다. 자, 이제 금방 끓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노른자, 아까 말했죠, 계란 노른자만 이렇게 넣어서 저어 주십니다. 와, <laughs> 노른자가 얼었어. <laughs> 잠깐 재료 설명하고 요거 불 켜는 한 5분 사이에 노른자가 얼었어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놔두고 고기를 또 준비해야겠죠. 네, 이제 보글보글 많이 끓고 있습니다. 채소들도 숨이 많이 죽었고요. 저는 고기를 넣어보겠습니다. 근데 약간 분위기가 <laughs> 이게, 솔직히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약간 샤브샤브와 <laughs> 스키야키의 중간 느낌이에요. 네, 간을 좀 한번 봐볼게요.
샤브스키라고 합시다. <laughs> 샤브스키. 고기를 한번 넣어 볼게요. 고기는 이제 불고기감으로 사왔거든요. 아, 그리고 그 전에 이걸 넣어놔야겠다. 오, 네. 자, 저 백을 넣고 한 10분 정도 있다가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버섯이랑 고기랑 싸서 노른자, 풀어놓은 노른자에다 찍어서 여러분 예상 외의 맛이 나와요. 샤브샤브와 스키야키의 중간 맛이 납니다. 아, 여러분 죄송해요. 하지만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린 거 알죠? 제가 항상 맛있다고 한 건 맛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맛은 있지만 제가 기대했던 스키야키의 맛은 아니에요. 이번에는 숙주에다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건강한 맛이 나요. 재료가 신선한 제품들이고 가공식품이 안 들어가 있다 보니까 되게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는 그런 맛입니다. 괜찮은데? 맛있다. 국물 좋다. 자, 지금 밖은 너무 추운데 이 안은 지금 따뜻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일기예보에서 올해 들어서 가장 춥다고 최강 한파라고 할 그런 날씨에 또 저희가 왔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10분이 지났거든요. 자, 이 녹차 소주도 한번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일단 향이 녹차 향이 나요. 아, 따뜻해. 사실 이거 하러 <laughs> 동계 캠핑 오는 거 아닙니까? 제가 원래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원래 캠핑할 때 뭐 안 하러 오는데 동계는 더 안 하는 것보다 더 못해요. 밖에 나가면 진짜 <laughs> 얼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이 텐트 안에서 많은 걸 해야 돼요. 텐트 안에서 뭘 하냐? 먹고 자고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먹을 거 준비 많이 해왔거든요. 이거 끝나고 딱 간식도 있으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 그럼 저는 이제 마저 스태프들과 식사를 마치고요. 좀 쉬다가 다시 말씀 나눌게요. 오늘 먹을 게 너무 많아서 <laughs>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약간 먹방 느낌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래서 뜨끈뜨끈한 게 들어가야 돼.